일단 안녕히 가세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튜디오 샤 아나.
남띵?
션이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저희가 이렇게 마지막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한번 마지막 소감 한 번씩 들어볼까요?
저는 스튜디오 샤를 졸업할 때 시원 섭섭함이 아니라 그냥 시원함만 남기도록 하는 게 제 목표였어요. 섭섭하다는 건 내가 뭔가를 덜 보여줬고 내가 뭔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덜했다? 이런 느낌이 강하게 드는 표현이어서 전 진짜 다 쏟아붓고 가장 지친 제 모습이 제 목표였거든요. 근데 저는 성공한 것 같아요. 전 지금 그냥 시원한 마음밖에 없고 짐을 하나 내려놓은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일단 저는 실감이 안 나요. 그래서 사실 지금 이렇게 찍고 있지만 다음 주에 와서 또 스튜디오 출근할 것 같고 그래서 별로 실감이 안 나는데 마지막 촬영이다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시간이 참 빠른 것 같긴 합니다.
맞아.
맞아.
벌써 1년이 지나서. 그래서 제가 이 스샤를 처음 지원을 했을 때 목표를 다시 상기시켜보면은 제가 중고등학생을 거치면서 그런 스트레스 상황 속에서 선배도 없고 학교 1기였으니까 멘토도 없고 막막하고 시행착오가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오, 좋다. <gasps>
그래서 그때마다 아, 나중에 나는 내 이 경험을 나누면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앞에서 하는 그런 강연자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 목표가 잘 이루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가끔씩 DM으로 또는 댓글로 나한테 이 영상 보고 정말 많이 감동받았고 응원받았고 희망을 얻었다, 그럴 때마다 오히려 제가 더 감사했거든요.
그쵸.
부족한 모습도 정말 많이 보여줬는데 그럼에도 여러분이 제 말에서 오히려 가치를 찾아줘가지고 정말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저는 시원 섭섭해요. 일단 끝났다는 후련함도 있고 아쉬움도 남고 또 다음 주부터는 촬영이 없다고 생각하면 또 슬픈 것 같기도 하고 마음감이 교차하는 것 같은데 1년 넘는 활동 기간 동안 큰 사고 없이 이렇게 잘 마무리한 것도 굉장히 감사한 일인 것 같고, 평범한 대학생이 이렇게 카메라 앞에 나와가지고 구독자분들을 만난다는 게 흔한 경험은 아니잖아요.
맞아.
정말 뜻깊은 경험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또 많은 공부에 대한 도움도 주고 여러분들에게 힘도 드리고 여러분들을 웃기게 해주고 어떤 사람들에게 도움을 줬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뿌듯한 것 같아요.
맞아. 인생 경험.
어떤 소통의 측면에서 좀 제 자신도 많이 발전했던 것 같고 참 여러모로 기억에 남을 뜻깊은 활동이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영상이나 댓글들이 있나요?
아무래도 이 첫 영상.
<laughs> 그 노란색 아나.
아, 맞아, 그거 너무 귀여웠어.
솔직히 지금은 너무 오글거리고 나 미칠 것 같아서 나 진짜 5초도 못 보거든.
<laughs>
진심? 집에서 수치필당 할 때 그냥 큰 화면으로 가끔 틀면은 비명을 지르면서 그냥 도망가 버린단 말이야. 또 우리 여러분들이 거기에 진짜 내가 기억에 많이 남을 만한 댓글을 엄청 많이 남겨주셨어. 내가 그걸 일기장에다 필사해둘 만큼 하나를 꼽을 수가 없다.
나도 뭐 이렇게 뭐가 명확하게 기억나진 않고 공부법 영상들 많이 찍었잖아요. 국어 공부법, 영어 공부법, 뭐 Q&A 라이브도 했고 그런 댓글들이 많았어요.
맞아.
알려줄 사람도 없었는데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맞아.
그게 너무 짠했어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그런 거 물어볼 사람이 없었던 어떤 그 간절함이나 절실함을 알고 있기 때문에 선배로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고, 제가 가장 인생에서 행복한 순간 중에 하나가 남을 웃게 해주는 순간이에요.
맞아.
그래서 제 영상 보면 셔니님 웃겨요, 너무 웃겨요, 막 교실에서 웃다가 쓰러졌어요는 거짓말 같은데 그런 거 보면 참 행복했던 것 같아요.
와우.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영상은 책 추천 영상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찍어가지고 <laughs> 가장 최근에 찍은 영상이기 때문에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는 댓글은 물론 감사 인사 댓글들 그런 거 진짜 다 소중하고 다 기억하려고 캡처해놨어요.
근데 기억에 남는 건 아무래도 다른 부분. 남띵님 화장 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제가 대학교 들어와서 화장을 처음 했어요. 이거 변명 아닌 변명인데 안 그래도 똥손인데 제가 좀 그래도 많이 노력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laughs> 보여주지 않았나요? <laughs> 좀 많이 늘지 않았어요?
예뻐요.
저희가 커뮤니티에 저희 마지막 영상 찍는다고 Q&A 글을 올렸잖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이렇게 다는 답변을 못 해드리고 그래도 공평하게 뽑기를 통해서 이제 질문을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나라고 하니까.
너무 아쉽다. 여러분, 제가 문을 열게요. 스샤에서 가장 닮고 싶은 사람. 근데 스샤에서 제일 닮고 싶은 사람을 막 생각해 본 적은 없고 사람들 볼 때마다 닮고 싶은 점을 생각해 본 적은 있어서 하나씩 말해볼까 하는데, 일단 나영 언니부터 하면은 나영 언니는 특유의 생각 깊음.
맞아. 좋아.
나는 되게 단순하게 세상을 바라보고 그렇게 그냥 살아가는데 언니는 아 진짜?
근데 띵이도 되게 깊어요.
뭔가 언니랑 말하다 보면은 모든 대화가 의미 있는 느낌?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말하면은 그냥 정말 의미 없는 말이 공중에 막 사라지는데 언니랑은 뭔가 남아서 일기장에 적어놓고 싶은 그런 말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셔니한테서 닮고 싶은 점은 키 닮고 싶은. <laughs>
저도 해볼게요. 현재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 저 이거 자신 있습니다. 넣어주세요, 캡처로. 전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하나 더 할게요. 죽는 날짜 알기 vs 언제 죽을지 모르고 살기. 저는 후자로 살되 매일매일 내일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살겠습니다.
와.
인생 터닝 포인트. 2020년 올해였어요. 2019년 말에 대입병에 걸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정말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난 어떤 사람인가. 19년 말에 그 생각을 하고 그럼 2020년 새해부터는 정말 열심히 살아보자. 내가 하고 싶은 거 찾으면서 공부를 일단 진짜 열심히 했어요. 스샤도 했어요, 2020년에. 그죠?
우리 다 열심히 잘 살았네. 아까 댓글들 많이 받았었는데 그 질문들 중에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이 진짜 많더라고요.
맞아, 진로.
그래서 저부터 먼저 대답을 해보자면 미래 계획이 그렇게 막 뚜렷하게 잡혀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 막연하게 뇌과학자라는 꿈을 여러 번 밝혔었고 제가 생명과학부에서 그 뇌과학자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어떻게 노력을 하는지 여러 브이로그를 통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렸잖아요.
맞아요.
앞으로도 그런 일들을 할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바빠서 블로그 못 쓰고 있는데 블로그도 열심히 쓰고 시간이 많이 생기니까 학업이나 이런 거에 좀 더 집중을 하고, 그리고 어느 순간 제가 인턴을 하면서 두려워했던 그거 대학원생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 또 스샤 이후에도 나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는 법을 알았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나 자신의 가치관도 맨날 계속 재정비하고 좀 더 완성된 사람으로 거듭날 거예요.
그렇지.
일단 저는 뭐가 되겠다 이런 거창한 그런 건 없습니다. 신조 자체가 약간 파도의 흐름을 맡기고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자 약간 이 마음이기 때문에. 근데 그 대신 방향키는 있어요. 나침반 정도는 있는데 직업은 상관없거든요. 근데 제가 하는 일이 다른 사람한테 꿈을 주고 인생을 더 살아갈 만하게 해주고 그 사람들의 목표를 이루는데 좀 도움이 된다. 전 그런 일이라면 글을 쓰든 영상을 찍든 사람들을 인터뷰하든 뭐 어떤 창작을 하든 저는 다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마 3년 안에 다시 매스컴을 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때는 공부 말고 다른 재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을게요.
저는 이제 좀 웃기려고 한 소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공부에 집중할 겁니다. 영문과 동기들 중에 저 빼고 다 현역이고 1년 약간 늦어졌다는 것도 있고 다음 학기, 다다음 학기까지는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그래서 졸업에 필요한 것들을 대강 마무리 짓고 그다음에 군복무를 하면서 그걸 기점으로 이제 고시 공부도 시작을 하고 도서관에서 많이 살 생각입니다.
제 부족하지만 귀여운 22, 23살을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함께 호흡해 주셔서 그 진짜 감사드리고요. 관객이 있는 걸 좋아하는 좀 관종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존재가 없었으면 어떻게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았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제 지인이라면 이거 무조건 다 알고 있어요. 제 카톡 상태 메시지와 인스타 프로필 메시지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아, 저 알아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어차피 잘 될 거예요.
어차피 잘 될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잘 될 거니까 합법적이고 도덕적인 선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삽시다.
일단 안녕히 가세요. 계세요. 제 21세의 모습이 담긴 스튜디오 샤이 남띵을 지금까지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뭔가 부족한 모습도 서툰 모습도 되게 많이 담겨있는 것 같지만 나중에 보면 다 추억이겠죠.
맞아.
앞으로 더 성장해서 더 멋진 어른이 될게요. 그때까지 스샤 계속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저는 잊어도 돼요. 근데 스튜디오 샤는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저도 안 잊어줬으면 좋겠긴 하지만 스튜디오 샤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스튜디오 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나도 이제 3학년부터 공부한다.
여러분, <laughs>
<laughs> 왜?
띵이가 솔직히 여기서 공부 제일 잘할걸?
아니야.
저희는 비비지도 못해요, 명준이한테.
아니야, 아니야.